Blue 다이가 먹어줘야 돼.
어, 시작하면.
북부야 천천히 해. 오케이 go!
다현이 안 밈. Go.
다이가 밀어야 돼 천천히.
무기고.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다이야.
Blue 칼.
설 점거.
잠그고 있어요. 완벽해요.
Blue.
Blue 예배당 문.
Protected at all costs.
예배당 로테.
야, 무기고 들어갔어. 무기고 들어갔어.
아직 무기고 안엔 없어.
Nice cut.
Op 4 eliminated.
개피
안방이랑 나 채단을 먹었어.
짤 리전 짤.
설중.
이거 중계 봐줘야 돼. 아, 봐주고 있네.
Bomb has been located. Protected at all costs. One op 4 remaining.
Nice cut.
Last. 천천히. Last CC.
어우, 나 뒤집 뻔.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올 것 같았어.
잘했어. 나 설치 들어갈 거야.
네, 지킬게요.
지금.
아, 왜 이렇게 다
어디?
상구 쪽, 상구대.
섬광.
뺐어.
다른 택상 없음.
피피나 오른, 아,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그거에 죽었어 그냥.
이거 시가 발코니 하나.
뉴해치 발코니.
Nice.
아이고. 내려오겠는데.
이거 메인 복도 2번 ping에 미라야.
뭐야, 내가 잡았어.
피아노 잡았어.
공구 하나 마마이었고.
나왔어. Nice cut.
Last 그 1층에 있는 걔야.
아, 1층 중계 내가 잠글게.
돌아갈게.
설라가.
나 사이트 먹었어.
아, 확인.
Nice cut.
Nice cut. 들어왔어. 그랜드 들어왔어. 그랜드 들어왔어.
급피 아마루. 급피 아마루 그대로. 아마루 그대로.
아마루 컷.
Nice. 시간 더.
큰창 내편다.
아쿠아 클.
한창 레펠 조심. 블루 계단인가 방금.
격자캠 살아있어요.
블루 계단 확인.
아, 올라왔어 도자기까지.
도자기 컷.
컷.
아이고.
큰 창 하나 매달리고.
야, VIP 복도!
격자.
VIP 복도랑 격자랑
누워있어.
Op 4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창 칼리잖아.
라스트 레펠.
블루 토브가 보고 있네.
시간 끌자.
아쿠아 내가 봄.
Nice.
Op 4 eliminated.
마이캠 최대한 봐줘.
블루에 다야. 야, 블루에 다야. 블루 더 있어.
확인.
캠 붙었음. Nice cut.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캠 뒤에, 캠님 뒤에, 캠님 뒤에. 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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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크.
Last 바이크래.
파이크 같이 보내고 있어.
파이크 문 쪽. 파이크 문 쪽. 나온다. 진입.
Nice cut.
4 eliminated. Mission.
나머지 모르겠어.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하고마.
3층 하나? 어, 3층 조심.
나 빠졌음.
야, 나 도와줘야 돼.
확인.
여기 섹시, 섹시 있다, 섹시.
내가 3층 볼게.
섹시! 어, 잡았어.
외벽 in한 거 같아요.
어.
마이캠 봐주면 돼.
헬스, 아, 헬스 왔어요.
잡았어, 헬스 잡았어.
화장실 쪽 조심. 화장실 쪽도. 아, 까비. 화장실 하나.
화장실
화장실 짤? Nice last 안방인가?
Last stop standing.
확인.
게이트 만들어놨어.
안방.
5 seconds left.
잡았어.
Nice.
Op 4 eliminated.
간다.
일단.
소름 잡았고.
안방 조심.
안방 바로. 조각상 쪽. 들어갔어. 조각상 들어갔어. 오찌 10호 빠졌어? 카칸인 줄. 헐, 카칸일 수도 있겠다. 쌤 빨개 밑에 리전 올라올려 한다. 캠 까졌어. 빨개 캠.
저 아래로 내려가서 저쪽으로 돌게요.
잡아, 다 잡아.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게.
15 seconds.
1이었는데 지금 모르겠다.
이동 가스 붙고. 격자는 버릴게 지금. 아, 잠시 지도 뒤, 지도 뒤 in. 지도 뒤 컷.
Last 빨개, last 빨개.
Standing.
빨개, 빨개, 빨개.
안 들어왔네.
세지, 세지.
Nice.
Op 4 Mission success.
잡아주잖아 나 바로.
아, 개깜놀래.
이종문 짤? Nice 컷.
보고 나 안방 봐야 돼.
잘 안 보여요. 보고 있어.
일단 보고 있어요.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하나 더 쪽이야. 안방, 아, 하나 더야.
어디 봐야 돼? 나 지금 잘 보고 있는 거야.
벤스는 안방 입구. Nice.
먹어, 스킨.
금고 입구 나왔어요.
금고 컷.
Nice cut.
아, nice 컷. 어, 토퍼가 캠 바로 봐줘. 토퍼가 잡고 가자.
겜방에 아직 있어. 겜방에 있어.
다른 놈이야. 어.
네.
Down to one friendly.
아, 저기서 저렇게 보는 거야. 흰개 하나 있어, 흰개 하나.
흰개 잡았어. 있는 거 잡았어.
Remaining.
리전도야?
피장 링, 아, 네, 네, 들어왔어.
Nice cut.
Op 4 eliminated.
지금?
안방 패스했는지 몰라요.
지금 말고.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You have been spotted.
교실 먹고 오고 켄타 먹고 온다. 켄타 1층 내가 받을 수 있거든 지금.
Nice cut.
야, 아래에서 올라가는 건.
노매드 잡았어 조리실.
아, 미안.
확인. 내가 수고할게요.
Nice cut. 나 기둥으로 온다.
기둥.
Nice cut.
Nice.
내가 수고. 아, 이거 하나 2층 하나 더.
밀어줘 뒤에서.
야,
아, 이거 밀어줘야 돼, 겜
나 들어왔어. Nice cut.
Nice. 생각 있어 계속. 얘.
나 이거 벽에 붙어. Nice.
Nice. 포개 이제. Nice.
나 그냥 설하러 들어갈게.
나왔어.
Nice.
Op 4 eliminated.
머리 있어. 겜 켄타 그거. 메모리 잡은 거 있어.
나 매버릭 잡아.
아, 트랩은 미안. 트랩은 나야. 예고여갖고.
빠졌나봐.
건영이 무복이랑 말했어.
못 들었어.
맞나?
바로 긁었는데.
겜파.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one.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빠가 브리핑해.
Ping에 계속 줄게. Ping에 계속 찍어줄게.
Nice.
Op 4 neutralized.
내 게임으로 봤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Nice.
Op 4
노프야, 너 진짜 화장실 같아요. 화장실을 버티고 있어, 야.
마마의 1mm.
마마의 컷이야.
기다려봐. 아빠. 야, 이거 빨개 캠 먹고 신기 캠 먹거든? 빨개 하나
캠은 내가 났어. 도포 그거 일부러 안 쓴 거야.
Drop하러 간다.
10 seconds remaining.
컴창, 신문 컴 챙겨주고.
Cover the defuser.
짤짤짤.
The defuser is
Last one이야?
어디야 last.
몰라.
몰라.
각 잠가줘야 돼.
아, 싱크대.
Last.
큰창.
Nice cut.
Nice.
화장실.
화장실 진입.
화장실 가는 중.
야 drop 디퓨저 drop. 숨어.
비연.
5 seconds to go.
비연 쪽 하나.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미치마. 오.
이제
Time limit expired.
지금 이거 파스탄 던져줘. 조피아 파스탄 던져줄 수 있나? 못 던져주면 괜찮아. 그 미라골 쪽으로 그 또 옆으로 던져주면 되거든.
나 잠깐만 이거 채광 뺄게. 주식 뺄게.
빠졌어. 미라 빠졌어.
확인. 야, 설아.
야, 잠깐만.
왜?
채광 카베.
Nice cut.
Op 4 eliminated.
아니, 김바가지로 채광 왔는데 카베가 나오네.
사무실 안 테이블을
기복 하나. 기복창.
기복창 잡았어. 그거 안돼. 내가 본 거 멜루시였는데 아닌가?
You have located a bomb.
나도 도포한테 붙는 중.
이거 바나나 복도. 야, 복도 랩 걸쳐있어. 드론 깨졌다.
빠졌나?
잡았어. 작업하자.
Nice cut.
이거 뮤트 제모 있고. 야, 솔라 화장실까지 전진했어.
솔라 다이.
화장실
화장실 조피아.
피아노까지 갔냐?
야, 이거 껌복도 왔어. 껌복도 왔어. 야, 껌복 하나랑 고기 하나.
야, 우기 빠졌어. 짱로야. 하나 솔라 계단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솔라 계단 망고님이 봐줘야 될 듯.
네.
솔라캠은 까져있고. 아, 솔라캠 살아있다. 부서졌고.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나 여기 있는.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망고님.
뭐야 얘?
Nice cut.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위험했다.
소리 잘 들어보세요.
뭐야? 소리 들어 소리.
네.